아까시나무는 미국 남동부가 원산지인 콩과의 낙엽지는 큰키나무로 우리나라에는 1900년대 초에 도입되었다. 흔히 아카시아라고 불러왔지만 이는 당시 일본에서 부르던 이름을 그대로 답습한 잘못된 이름으로 아카시아는 호주가 원산지인 다른 식물의 이름이다. 아카시아의 종명 시도아카시아는 아카시아와 닮았다는 뜻으로 아카시아와 닮은 식물이기는 하다. 높이 25m쯤까지 자라며 나무 껍질은 황갈색이고 세로로 갈라진다. 꽃은 5월에서 6월 사이에 피는데 꽃차례 길이는 10에서 20cm이고 꽃부리는 나비 모양이며 흰색이다. 사방공사용, 울타리용, 관상용, 사료용, 밀원용, 약용, 식용으로 쓰임새가 많아서 많이 심는다. 일제가 들여온 나무라는 점과 번식력이 왕성하다는 점 때문에 한때 숲 생태계를 해친다는 부정적 이미지를 받기도 하였으나 다른 나무가 잘 자라기 쉬운 일반 토양에서는 거꾸로 다른 나무의 번식력에 밀려 사라진다고 한다. 단기적인 번식력은 뛰어나지만 장기적으로 다른 나무를 경쟁에서 압도하는 생태계 교란종이 되지는 못한다는 것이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나무인데 콩과 식물이라 뿌리혹박테리아가 있어 질소를 고정시켜 비료를 안 줘도 되고 토양을 비옥하게 함으로 황폐화된 민둥산의 토지를 향상하는 데 좋을 뿐만 아니라 심으면 주변 나무들도 덩달아 잘 자란다. 5월경에 피는 꽃의 향기도 좋고 심은 지 4년이 지나면 따로 꿀을 채취하기도 한다. 장작은 오랫동안 타고 화력이 강하며 연기가 적어 땔감으로도 아주 좋다.